뭐 이 한 줄 한 줄 캐면은 이것을 이렇게 가득 리아카로 가득 하나 나올 때도 있고 하나 반 나올 때도 있고 그래요.
한 줄에서 나온, 한 줄에서 나오냐.
엄청 크죠? 이것 좀 봐요. 우리 손으로 가지고는 예, 엄청 커서 들지 못할 정도로 커요.
대물이야, 대물. 하나 들어줘.
와, 이거 좀 봐.
왕입니다요.
이것 좀 봐요. 이거 들 수가 없어.
못 들어, 못 들어.
너무 커가지고. 너무 커서 들 수가 없어요.
<laughs> 팔이, 팔이 아파.
아, 참.
그러죠.
엄청나죠?
그러죠.
어?
다, 다,
얘 머리통만 해요, 이게. 엄청 커요.
몇 기.
아이고.
<laughs> 몇 기 수준.
예. 아, 세상에. 이렇게 큰, 큰 고구마를 걷었어요. 이제 막, 막, 이렇게 큰 고구마가 이제 쌓을 데가 없을 만큼 많이 걷었어요.
음, 주리까지. 천장까지 썼어요.
뭐, 가축 사료로 쓰기는 너무 아깝고, 이런 거 꿀고구마, 이게 꿀고구마.
요리하는,
아, 요리해서 먹기도 하고, 에, 사료로 쓰기도 하고 그런데 너무 커요.
요리하는. 대물이야, 대물.
아, 참 하나님, 응, 하나님 감사합니다.
오늘 고구마로 시짓자. <laughs> 시를 짓자.
아, 뭐 그래도 남편이 우리가.